오늘 소개할 내용은 라이프위버에 관한 내용이야. 라이프위버를 플레이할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인데, 우선 라이프위버는 힐을 할 때 충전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하더라도 충전이 끊기지 않기 때문에 구원의 손길로 끌어오면서 힐을 동시에 주거나 연꽃 단상을 사용하면서 포지션을 변경하더라도 비교적 쉽게 힐을 줄 수 있어. 연꽃 단상의 경우 포지션을 위로 올라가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좁은 길목에서 사용할 때 설치해두면 상대방의 진입 경로를 막거나 가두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하면 좋아. 궁극기의 경우 사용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영웅이나 궁극기에 따라 다르게 사용해야 해. 예를 들어 상대 겐지 용검의 딜량을 계산해서 구원의 손길로 먼저 끌어준 뒤 체력이 깎이는 타이밍을 이용해 궁극기에 즉시 힐량을 이용해 살리면 약 4번 정도를 버틸 수 있어. 위버의 궁극기는 순간 힐보다는 지속heal이 더 좋은 편인데 범위가 생각보다 짧아서 적과 아군 사이에 깔아서 사용하는 게 효과적이야. 그리고 이번에 궁극기 지속 힐량이 버프되면서 윈스턴이 들어오더라도 궁극기의 힐까지 활용하면 죽지 않고 살 수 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위버의 궁극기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. 하지만 아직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드는 생명의 나무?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위버님 브리기테 안 되나요?